안녕하세요. 드라마를 예고하는 리뷰 탐방입니다. 오늘은 강풀 원작 드라마 마녀에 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고등학교 시절 주인공인 미정에게 다가오는 남자들은 모두 다치거나 죽게 되면서 마녀라고 불리었고 그녀를 지켜보며 구해주려는 한 남자의 미스터리 로맨스극인데요. 고등학교 시절부터 좋아했던 미정에게 닥치는 죽음의 법칙을 밝히려 했지만 찾지 못하죠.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미정의 주변은 이상한 사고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녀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과거 그녀를 좋아했던 동진은 마녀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통계학을 공부했고 미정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레포트 작성을 하지만 문제가 있음을 발견하게 되고 그 후 죽음의 법칙이란 가설을 세우고 그녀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법칙을 제시하는데요. 10년 후 통계학과를 졸업하고 업계 최고의 데이터 마이너가 된 동진은 우연히 지하철에서 미정을 만났는데 그녀는 세상과 단절하며 지내고 있었죠. 동진은 그녀가 마녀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려고 불운의 법칙을 파헤치기 위해 죽음을 무릅쓰고 그녀에게 다가가 실험을 합니다. 실험을 하기 위해서 미정의 친구인 은실에게 미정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동진이 실험한 법칙 첫째는 그녀와 10m 안에 함께 있으면 위험하다. 둘째, 그녀와 10분 이상 함께 있으면 위험하다. 셋째는 그녀와 10마디 이상 대화하면 위험하다. 넷째는 그녀가 이름을 알면 위험하다. 다섯째는 넷째까지의 법칙을 어기면 죽는다는 법칙이죠. 이 법칙을 자신이 직접 실험해보다 사라지고 은실은 중혁을 찾아가 동진의 컴퓨터를 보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실험한 공간에 대한 가설로 배달을 하면서 10분을 넘기면 사고가 생겼죠. 두 번째 실험으로 버스를 타고 동네를 돌던 미정은 앞자리에 앉았고 동진은 10m 뒤에 앉아 있었는데요. 할머니에게 자리를 양보하면서 10분이 다 돼가자 트럭 한 대가 버스를 빠른 속도로 달려오는 것을 보고 동진은 반대 창문으로 뛰어내려 미정은 동진을 알아보게 됩니다. 이름을 알게 되자 번개가 내리치고 동진은 번개를 피하기 위해 다리에서 뛰어내려 목숨을 건졌는데요. 또한 동진은 친구인 은실로부터 미정이 과거에 좋아했던 교회 오빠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미정에게 고백했지만 죽지 않았죠. 미정이랑 아는 사람은 죽음의 법칙을 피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중혁에게 문자를 남긴 채 미정을 만납니다. 미정을 만난 동진은 고백하지 않았고 안부 인사만 하고 사라지는데요. 중혁은 동진이 남긴 그동안의 기록을 보게 되었고 미정은 동진이 자신을 위해 노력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말은 드라마와 원작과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드라마를 보는 것이 나을 것 같아요. 마녀는 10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전개로 몰입도가 높은 스토리일 거라 기대가 됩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